안녕하세요. 급등의정석 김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종목은 이제 일진파워와 그리고 우리기술입니다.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이제 원자력에 관련된 종목들이 재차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일단 바닥 구간에서 서서히 상승을 시작을 했던 이 일진파워와 우리기술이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일진파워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에 도달한 상황이고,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점에서 소폭 하락을 하게 되면서 한 20%대에서 잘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 오늘 이 두 종목에 대한 흐름들을 살펴보면서 향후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자, 일단 먼저 지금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권을 만든 상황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위치들이죠. 자, 일단 제가 항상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위주로 해서 선물과 같이 한번 더 설명을 드리는데, 짧게 간략하게 핵심만 설명드리자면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외인들의 자금들이 유입이 되기 시작을 했고, 전일에 미국 증시가 소폭 빠지는 바람에 일단 외인의 자금들이 어느 정도 유출이 된 부분들은 있겠지만, 일단은 현재 시장이 오늘 좀 많이 하락을 했다 다시 한번 다 회복해 가는 시점이 보여졌죠. 이제 IT 반도체 쪽에서 흐름이 이어가던 게 오히려 자동차 쪽에서 물량을 더 받아가면서 오히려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줬던 탓에 시장 자체가 흐름이 계속해서 회복해 나가고 있는 흐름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한쪽에서 빠진 것들이 한쪽에서 채워주다 보니까 지금 현재 흐름들로만 봤을 때 계속해서 시장을 방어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다. 오히려 추가 상승 가능성은 분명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다만 최근 올라갔던 종목들 흐름을 보시게 되시면 어떻게 됐죠? 테마 종목들, 자 그리고 개별 이슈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죠. 자, 최근 뭐 스팩주도 어떻게 보면 테마성인 성격을 가졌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인데, 자 결국에는 개별 이슈 종목이든 테마 종목이든 간에 어찌됐든 거품이 껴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일단 주도 섹터에서 확실하게 수급을 다 가져가면서 이제 큰 상승력이 나오지 않은 이상 테마주와 개별 이슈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오늘 원자력 테마 역시나 개별 장세가 지속되는 바람에 일단은 오늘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일단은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과의 협력 관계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유망하다라고 볼 수 있어서 급등을 했긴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어느 정도 거품이 많이 껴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테마적인 성격을 띠는 이런 종목들은 정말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서, 더군다나 최근 올라왔던 종목들을 보시게 되시면 NJ산업 관련해서 뭐 제로투세븐이라든지 아가방컴퍼니, 뭐 토박스코리아, 삼성출판사, 자 이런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이제 단기성으로 단발성으로 한번 올랐다 빠졌다는 말이에요. 최근에 테마 종목들에 대한 흐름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단발성으로 올랐다 빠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시장의 트렌드를 엮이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좀 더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 일단은 기술적인 흐름들로 해서 제가 일진파워와 그리고 우리기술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일진파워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뭐 당연히 이제 상한가에 도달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갭 상승 가능성이 워낙 높겠죠. 현재 구간에서 보셔야 되는 1차 목표가는요, 일단 11,500원 구간들 먼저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 확실하게 이런 구간들을 돌파하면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경우에는 이 12,000원 구간들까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리는 게 바로 11,500원, 12,000원 구간들 이렇게 제시해 드리는 부분들이고, 시가는 어디서 시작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지라인을 제가 한번 체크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한번 지지라인 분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이 파동에 대한 흐름들, 세력들도 마찬가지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돈을 씁니다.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당연히 돈을 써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오늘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도 돈을 썼겠죠. 분명히 주가를 더 끌어올리면서 안 좋은 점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오늘 주가를 끌어올리면서도 결국에는 가장 많은 자금이 들어갔던 이런 구간들이 결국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지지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시드리는 1차 지지라인, 자, 10,000원 구간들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시가를 띄었다가 내렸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죠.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 1차 지지는 10,350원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10,000원 구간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2차 지지라인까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날 갭 상승을 했다가 눌렸다가 올라가는 경우를 생각을 해서 10,350원과 10,000원 구간들을 체크를 해드린 거고, 이런 구간에서 바로 치고 올라갈 경우에는 제가 제시드린 1차와 2차 목표가대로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또 올라가서 여러분들 수익도 많이 보고 나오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자, 마찬가지로 후발주자죠. 자, 후발주자인 만큼 우리가 일진파워에 대한 흐름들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진파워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우리 기술에 대한 흐름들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일단은 거의 유사한 흐름들을 많이 보여줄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런 흐름들에 따라서 우리 기술이 방향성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 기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요, 자, 대장주인 일진파워를 켜놓으시고 그거랑 같이 비교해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우리 기술 가지고 계신 분들도 제가 일진파워 목표가 세워드린 거 보이셨죠? 자, 그리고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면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 기술이 일진파워가 도달한 제 목표가에 대한 대도를 했다 그러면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그 흐름에 맞춰서 비중을 축소해 나가시면서 차익 실현 전략 세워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기술도 뭐 대략적인 부분들로 일단은 지지라인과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 기술도 올라왔을 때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세력이고, 세력은 어떻게 올리죠? 돈을 써가면서 끌어올립니다. 평단가를 끌어올리면서까지 끌어올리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 평단가 기준으로 세력의 자금들이 많이 들어왔던 구간들을 기준으로 지지라인을 세우는데 그 자리 1,700원 구간들 이렇게 표시해 두시기 바라고, 목표가들, 자, 이런 구간들을 돌파하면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자, 일전에 물량들이 가장 많이 들어갔던 구간들, 자, 이 구간과 이 구간이죠. 자, 이 구간들을 이어갔을 때 현재 구간에서 딱 2,000원 구간들이 걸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2,000원 구간들을 기준으로 1차 목표가 잡으시고요. 자, 그리고 2차 2,000원 구간들을 확실하게 위쪽으로 안착해주면 당연히 추가 상승 가능성 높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는, 자, 2차 목표가는 2,400원까지 이렇게 1차와 2차 제시해드리도록 하고요. 꼭 지지라인별로 잘 대응을 하시기 바라고, 자, 이 종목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따라잡으려고 하신 분도 분명 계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우리기술과 그리고 일진파워, 자, 매수 타점 제가 공략하는 방법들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 거니까 아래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저희 이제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잖아요. 시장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데, 일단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다 달라집니다. 이 당시, 이 당시, 그리고 이 당시 다 다릅니다. 시장이 올라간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마찬가지로 현재 시장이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들로 해야 돼요. 세력주도 괜찮고 수급주도 괜찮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일단은 개별 장세가 지속되고 테마주 성격을 띠는 종목들이 정말 많이 올라가는 시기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로 매매를 하셔야지 실질적으로 수익이 잘 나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28일에 추천 나간 종목인 푸른저축은행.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18% 정도 수익을 내드렸고요. 저 같은 경우는 18%인데 24,000원에서 잘 매도하신 분이라면 20% 정도는 수익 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제 계좌 인증을 해드린 부분들이고, 일단은 31일에 추천 나간 옵티시스 당일날 매매했죠. 당일날 약 10% 정도 수익을 드렸고요. 자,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다 말씀을 드립니다. 왜 제가 목표가를 여기로 잡았고 그리고 매수 추천가를 왜 여기로 잡는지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설명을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면서 다 옵티시스도 목표가에 다 매도하신 분들은 막 10% 정도, 못해도 저처럼 8% 정도는 다 수익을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뭐 대우조선해양도 같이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서 이번 주만 하더라도 대략 한 40% 정도 가까운 수익을 드렸고, 일단은 저희가 매일매일 종목은 나가는 건 아닙니다. 한 월, 수, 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종목이 나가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아래 번호 신청해주신 분들, 제가 월요일날 또 종목이 바로 나갈 겁니다. 이 월요일날 나간 종목들, 자, 그 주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추려가지고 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아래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추가적으로 일진파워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성 높습니다. 자, 매수 타점 정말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손실이 크실 거예요. 지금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아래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또 좋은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